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사총혈가에 이어서 오늘은 오요혈가를 해보겠습니다. 사총혈가, 오요혈가, 침구대성에는 주후가, 난강부, 석홍부 여러 아주 훌륭한 그러한 가결들이 있습니다. 차례대로 살펴보고 오늘은 오요혈가를 해보겠습니다. 5개의 혈의 요체가 되는 혈을 노래한 것이다. 사총혈가에 있는 것처럼 두복삼리유, 요배은문구, 두항심열결, 면구합곡수, 흉협약유통, 속여내관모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두복삼리유, 사총혈가하고 똑같습니다. 배두, 배복, 족삼리혈 그래서 유도하라. 소화기계, 위장, 대장, 모든 소화기계의 질환은 족삼리혈에서 치료하라. 좀 더 확대 해석을 하면 우리 인신의 전면에 해당하는 얼굴 안면, 흉, 복부, 하복부, 그리고 다리의 앞쪽에까지 전부 다 족삼리혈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배은문구, 사총혈가에서는 요배 위중구였죠. 허리요, 등배, 은문혈은 족태양 방광경의 승부혈과 위중혈의 중간에 해당하는 부위죠. 그 옆에는 또 암을 진단하는 혈도 기혈로 있습니다. 문이 들어간 혈자리는 기와 혈이 출입하는 데다. 수태음 폐경에 중완에서 시작하지만 정혈은 중부운무로 이렇게 시작하죠. 중부는 우리 인신의 몸에 해당하는 것이고, 시작은 운문혈에서 시작을 하고, 또 족궐음 간경의 마지막 혈이 기문혈이었죠. 그렇게 기운이 문에서 시작해서 문으로 끝납니다. 그런데 족태양 방광경의 운문혈은 태극이 되는 대퇴골 뒤쪽이 있죠. 혈이 아주 막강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마찬가지로 확대 해석을 하면 우리 몸의 뒤쪽에 전체 문제를 은문혈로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두항심후계, 사총혈가에서는 두항심열결 그랬었습니다. 이 머리두, 목항, 뒷목은 항, 앞목은 경, 그러죠. 경항통 혹은 뭐 항배통, 요배통, 견비통, 견배통, 그렇게 여러 부위별로 용어들이 다르게 나타나는데, 특히 이 뒷후두통과 뒷목의 통증에는 열결혈도 좋지만 이 후계혈은 수태양 소장경락상에 있습니다. 이 후계혈은 통동맥도 하죠. 동맥과 임맥, 기경팔맥 중에 임맥은 땅을 상징해서 24절기가 있기 때문에 24혈이고, 동맥은 하늘의 28수, 47, 28, 하늘을 상징해서 28혈입니다. 그 동맥을 통해주게 하는 혈이 바로 후계혈이죠. 이 후계혈은 경항통에도 좋고 척추에 이상이 있을 때 아주 효과가 탁월합니다. 이 후계혈은 자법이 아주 다양합니다. 액문으로 들어가게 할 수도 있고, 중조를 향하게 할 수도 있고, 또 합곡혈로도 하고, 또 소부혈이나 노궁혈로도 자극을, 침향을 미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적응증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주 막강한 혈이죠. 침구 인산상 잘 쓰시면 다양한 질환에 탁월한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이 낙침이나 목에 통증이 있을 때 후계혈도 좋고, 또 바로 앞에 전곡혈로 사하면 급성 통증을 즉시에 없앨 수 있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계와 전곡 상황에 따라 맞게 치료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구합곡수. 합곡혈은 사청혈과 똑같습니다. 이 기혈의 사관, 합곡태충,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는데, 기혈의 사관, 합곡태충과 또 수화의 사관, 완골태계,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고, 합곡혈은 모든 병에 치료할 수 있다. 족수암리와 함께 적용을 해도 좋고, 중완이나 천추, 그 다음에 특히 소화기계 중에서도 대장, 이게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요혈가니까 혈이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내관혈, 흉협약유통, 속여내관모라. 만약 가슴이나 옆구리 협자, 가슴흉, 옆구리 협에 통증이 있을 때는 속히 내관과 더불어 도모하라. 내관혈에서 치료하라. 이 내관혈은 기경팔혈 중에 하나죠. 완행문 상방 두치, 그리고 내관과 함께 공손혈, 비경에 있는 공손혈하고 같이 써서 심흉, 가슴, 화병, 소화기계, 신경성, 이 모든 스트레스, 이런 병에 치료할 수 있는데, 이 내관혈은 또 외관혈로도 짝을 이루어서 외관은 삼초의 락혈이고 내관은 수걸음 심포입니다. 그래서 궐음경과 소양경, 안과 밖, 몸병이냐 정신병이냐, 육체의 바깥의 병이냐, 내부의 병이냐, 장부의 병이냐 사지의 병이냐에 따라 다양하게 쓰실 수 있는데, 이 오요혈가에서는 심병이 있을 때 급성, 호흡기, 혈압, 신경성 스트레스, 우울증, 이런 모든 병에 내관혈을 다스려라, 도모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내관혈은 바로 위에 또 극문혈이 있는데, 예전에는 속세를 떠나 입산을 할 때 먼저 머리를 깎고 극문혈에 뜸을 떴었습니다. 예전에는 정확히 뜸을 떴는데 요즘에는 수궐음 심포경이 아니고 삼초경, 수양명 대장경, 수삼리 뭐 엉뚱한 곳에 뜬 것을 봤는데, 이 극문혈은 고통이나 심적인 어떤 질환 이런 것들로 인한 모든 것을 일단 뜸을 떠서 치료하게 되면 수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을 것입니다. 그렇게 수궐음 심포경은 장부는 없지만 기능적으로 존재하고 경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경락의 실체를 직접 느껴보시려면 기공이나 명상 이런 수행을 혹은 연공을 해보시면 더 자세히 아실 수 있는데, 기회가 되신다면 기공 수련이나 이런 단전, 호흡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락을 실체를 한번 꼭 느껴보시고 혈의 기운도 마음속으로 집으면서 소주천, 대주천 전부 다 체험하신다면 불과 5개 혈이지만 우리 임상상 병리, 경락, 생리론에서 조금 그 실체가 드러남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